팔 페이지 문제에서는 어, 문제들을 거의 다 보진 않을 거긴 한데 이십사 번처럼 육분의 칠을 소수로 나타내라 하면 이거 순서 나눗셈 순서만 좀 주의해 주세요. 칠 나누기 육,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한다. 그래서 칠 나누기 육을 해서 소수점 아래에서 반복하는 부분이 순환마디거든요. 그래서 순환마디를 찾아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문제를 보면 십일분의 일을 우리가 소수로 나타내면 이 나누기 십일을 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순환마디가 숫자가 몇 개가 반복이 되는지 그 개수를 각각 요거 십일분의 이의 순환마디 개수를 x개, 십오분의 십일의 순환마디의 개수를 y개 해서 각자 순환마디의 개수를 구해주시면 되는 문제입니다. 이십팔 번 문제는 순환소수 이 점 일 팔 팔 팔 팔 팔 팔 얘는 팔이 반복하고 있으니까 얘의 순환마디는 팔이거든요. 근데 일 번 같은 경우는 소수점 아래에서 팔 영이 반복하고 있으니까 얘의 순환마디는 팔 영. 그 다음에 얘는 소수점 아래에서 영 팔이 반복하고 있으니까 얘의 순환마디는 영 팔. 그 다음 얘는 소수점 아래에서 팔 일이 반복하고 있으니까 팔 일이 순환마디. 그 다음에 얘는 소수점 아래에서 팔이 반복하고 있으니까 순환마디 팔. 그래서 얘랑 순환마디 같은 거는 사 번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페이지에 있는 유형 삼 번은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고, 어, 얘는 학교별로 시험 문제에 되게 많이 출제가 되었었던 유형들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우선 삼십일 번 문제를 볼 건데, 삼십일 번 문제에서 음, 얘는 지금 순환마디가 바로 시작을 안 해서 좀 보기가 어려울 것 같고, 좀 더 쉬운 숫자로 예를 들어서 영 점 사구이였고 사구이가 만약에 반복이 됐어. 근데 사십 번째 자리 숫자를 구하래. 그러면 얘는 사실 그냥 순환소수를 이렇게 줄여서 써놓은 건데 그냥 쭉 늘어지게 써보면 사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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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구이가 계속 반복이 되기 때문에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넷째 자리, 다섯째, 여섯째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근데 사십 번을 다 셀 수는 없으니까 사십을 순환마디 개수인 세 개로 나눠서, 그럼 얘가 나눗셈을 하게 되면 십삼 번 들어가고 나머지가 하나가 되거든. 그럼 이 사십을 삼으로 나눴을 때, 순환마디의 개수로 나눴을 때 이 의미는 뭐가 되냐면 세 개씩, 이 순환마디 세 개씩 열세 세트가 반복이 되고 그 다음 첫 번째 자리 거를 의미하거든. 그래서 첫 번째 자리인 사를 의미해. 근데 이 문제 삼십일 번 문제는 순환마디가 바로 시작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순환마디 점이 안 찍혀 있는 부분을 없애버리고 소수점 아래에서 순환마디가 찍혀있지 않은 소수점 첫째 자리를 없애버리고, 그리고 나는 삼십구 번째 자리를 구하면 된다 생각해주면 돼.
그래서 얘는 일 점 사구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소수점을 한 개 땡겨놨으니까 삼십구 번째, 사십 번째가 아니라 삼십구 번째를 구한다 생각을 해주면 돼. 그럼 삼십구를 순환마디 세 개로 나눠주면 여기 십삼이 들어가고 나머지가 영이 돼. 그러면 얘는 순환마디 세 개짜리가 열세 번 반복하고 끝이니까 열세 번 반복하고 끝났어. 끝나는 자리에 있는 숫자인 이를 답으로 골라주면 돼. 그 다음 삼십이 번 문제를 들어갈게. 어, 삼십이 번 문제에서 지금 분모가 십삼이라고 나와 있는데 참고로 삼십이 번에 있는 분모가 십삼이거나 아니면 이십구 번에 있는 분모가 칠일 때, 칠이나 십삼일 때 순환마디가 여섯 개 나온다고 외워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삼십이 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일단 소수로 나타내 봐야 하니까 사 나누기 십삼을 할게. 사에는 안 들어가니까 영을 쓰고 삼, 삼십구 빼주면 영 빌려서 십. 근데 십에 안 들어간다? 그럼 영을 꼭 써놔야 돼. 요거 실수 안 하게 조심하고 영을 빌렸어. 그럼 여기에는 일곱 번이 들어가고 구십일이 돼. 빼주면 구가 되고 구, 십에는 여섯 번이 들어가. 그래서 삼, 육십팔, 그 다음에 얘 칠십팔이 되고 빼주면 백이십이 되고 백이십에는 아홉 번이 들어가. 그래서 빼주면 삼십이 되고 삼십에는 두 번이 들어가 이십육이 되고 그 다음 빼주면 다시 사가 나와. 그럼 사십에는 다시 세 번이 되면서 삼, 영, 칠, 육, 구, 이가 반복이 돼. 순환마디가 여섯 자리가 반복이 된다. 그러면 얘는 소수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부터 열 번째 자리까지 합을 구하라는 거거든. 그래서 삼, 영, 칠, 육, 구, 이 더해주고 다시 삼, 영, 칠, 육까지 여기가 여섯째 자리고 그 다음 네 개를 더 더해주면 열 번째 자리까지 합이 되겠다. 이렇게 구해주면 돼. 근데 이 문제는 그래도 열 개니까 개수를 써서 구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문제를 변형해서 일부터 백까지의 합을 구하라고 한다. 그럼 숫자가 너무 많으니까 이걸 다 더할 수 없잖아. 그때는 어떻게 해주냐면은 요 여섯 개 삼, 영, 칠, 육, 구, 이 이 여섯 개 세트가 백 안에 몇 번이 반복되는지 확인을 해주는 거야. 그럼 백을 육으로 나눠주면 그러면 얘는 열여섯 번 반복돼. 그러니까 이 여섯 개짜리 세트는 열여섯 번 반복이 되고 그 다음 네 개가 남으니까 소수 첫째 자리부터 삼, 영, 칠, 육을 따로 한 번, 삼, 영, 칠, 육을 따로 한 번 이렇게 더해주면 된다. 요렇게 계산을 해줄 수 있어.
구 페이지에 있는 삼십사 번 문제는 얘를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인데 유한소수는 끝이 나는 소수야. 그렇단 얘기는 영 점 일, 영 점 삼오 이런 식으로 끝나야 돼. 그 숫자들은 다시 분수로 바꿔보면 십 분의, 백 분의, 천 분의, 만 분의가 돼. 십의 거듭제곱의 형태로 나타나지는 애들이야. 그러면 십의 거듭제곱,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십은 이 곱하기 오, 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분모가 천일 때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오의 세제곱이 돼. 즉 지수가 전부 다 같을 때, 이와 오의 지수가 같을 때 십, 백, 천 세트가 되거든. 근데 지금 삼십사 번에는 이하고 오에 우리 지수가 같지가 않아. 그럼 얘를 같게 만들기 위해서 오는 다섯 개가 있으니까 이가 두 개가 더 필요해. 그럼 곱해줘야 되는 A 값은 이를 두 개를 더 곱해줘야 된다 생각해 줄 수 있고, 그러면 분자는 칠 곱하기 사 해서 이십팔이 나온 게 맞아. 그러면 분모는 이가 다섯 개 됐고 오가 다섯 개 됐으니까 십이 다섯 개, 공이 다섯 개 붙는다고 생각해 주면 돼. 그래서 십만 분의 이십팔이 되고 소수점으로 공 다섯 개를 땡겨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해주면 C 값은 영 점 영영영이팔이 된다. 그러면 A, A는 이의 제곱을 의미하고 B는 일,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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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다섯 개짜리, 그 다음에 곱하기 C는 영 점 영영영이팔 계산을 해주면 여기 곱하기가 먼저기 때문에 소수점 다섯 개를 뒤로 보내주고 십만을 곱해주면 이십팔에다가 앞에 있는 사를 더해주면 된다. 삼십오 번 문제는 위에 있는 삼십사 번을 좀 가-, 어, 생략해서 좀 생략해서 나타낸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아. 그래서 삼십오 번 문제를 보면 내가 직접 소인수 분해를 해서 분모를 소인수 분해를 해서 쓰는 거야. 그럼 백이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오로 나누면 이십오, 오로 나누면 오가 돼서 오의 세제곱분의 삼이 된다. 근데 유한소수로 나타내려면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분모에 있는 이와 오의 개수가 같아야 돼. 근데 분모에 현재 오는 세 개가 있지만 이가 세 개가 없기 때문에 이를 세 개를 곱해줄 거야. 이렇게. 그러면 분모에는 십이 총 세 세트가 생기고 그 다음에 분자에는 팔, 삼, 이십사가 돼. 그래서 A는 A의 값은 이십사가 되고 분자에 있는 A는 이십사가 되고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여기 n, 십의 몇 제곱이냐? 얘는 세제곱이 된다. 요렇게 해서 n, A와 N의 값을 합해주면 될 것 같아. 구 페이지에 있는 유형 사 번에서 방금 우리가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애들이 어떻게 나타냈었냐면 이와 오의 개수가 같게 만들어서 나타냈거든. 그러면 재료가 이만 있거나 오만 있으면 내가 거기다가 적절하게 필요한 이의 개수, 오의 개수를 곱해서 나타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삼 번처럼 삼십육 번의 삼 번처럼 분모가 이, 그 다음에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삼, 칠 이렇게 분모에 삼, 칠, 이나 오 이외의 숫자가 껴있으면 십, 백, 천을 만들 수가 없어. 그러니까 이나 오만 있으면 재료를 적절히 곱해서 십, 백, 천을 만들 수가 있는데 다른 이물질이 껴있으면 불가능하거든. 그래서 이런 애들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고 생각을 할 수 있어. 근데 이 번 보기에는 어 여기 칠이 있어서 안 되는데 생각할 수도 있지만 얘는 약분이 되기 때문에 항상 기약분수인 상태에서 분모를 확인해 준다 생각해 주면 될 것 같아. 삼십팔 번 문제를 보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찾으라고 했어. 그럼 첫 번째는 기약분수 상태에서 확인하려고 얘를 십일로 약분하면 오분의 일이 되고 얘는 분모에 오만 있으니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 그 다음에 니은도 그냥 소인수 분해를 분모를 그냥 무작정 하지 말고 약분이 되면 약분을 먼저 해보려고 해. 백이십을 십오로 나눠주면 여덟 번이 들어갈 것 같아. 그래서 팔, 오, 사십, 여기 백이십 써주면 얘는 십오로 약분해주면 팔분의 일이 된다. 근데 팔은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이의 세제곱분의 일이 돼. 그래서 분모의 소인수가 이가 있기 때문에, 이만 있기 때문에 얘는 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어. 그 다음 디귿은 삼으로 나눠주면 삼십분의 사가 되고 한 번 더 나눠지겠다. 십오분의 이가 되는데 얘는 분모에 오 말고 누가 껴있냐면 지금 삼이 껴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분모에 이나 오 말고 다른 애들이 껴있으면 얘는 순환소수로 나타낼, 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없다. 그 다음 리을도 기약분수로 확인을 해보면 우리 이십사랑 삼이 하나가 약분이 되거든. 약분해주면 분자는 팔이 되고 분모에는 삼이 한 개가 남아. 그래서 어쨌든 더 이상 나눠지지 않는데 삼이 또 분모에 남아있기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될 수 없어. 미음은 칠십칠이랑 십일이 약분이 되면 분자에는 칠이 남는데 어쨌든 분모에는 이랑 오만 남아서 얘는 유한소수가 될 수 있고 십팔이랑 삼의 제곱인 구를 약분해주면 여기 이, 어, 이도 약분이 된다. 얘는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칠분의 일인데 어쨌든 분모에 칠 껴있는 거 이런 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어. 그럼 나타낼 수 있는 것은 기역, 니은, 미음 세 개가 된다. 답을 찾아줄 수 있어. 삼십구 번 문제는 영부터 일까지를 우리 열두 등분을 할 거다. 그럼 영부터 일까지는 거리가 일인데 그거를 열두 등분하면 한 칸에 십이분의 일 칸이 된다. 그래서 십이분의 일, 십이분의 이, 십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등분될 수 있고 여기 맨 마지막에는 십이분의 십일까지 총 열한 개의 점이 생기는데 유한소수가 돼야 돼. 그럼 얘네들은 공통적으로 다 분모가 십이니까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 된다.
그러면 여기서 얘가 유한소수 되기 위해서는 거슬리는 애가 어? 삼이구나. 그러면 삼을 약분할 수 있는 분자에는 삼의 배수가 와야겠구나 생각할 수 있어. 그럼 삼의 배수에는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있는데 일부터 십일 사이에 있는 삼의 배수는 삼, 육, 구 이렇게 세 개가 된다. 그래서 답을 일 번으로 골라줄 수 있어. 사십이 번에 요 삼백오십 분의 A를 우리가 소인수 분해해서 자, 얘가 유한소수 되는 조건을 생각을 해볼 건데 삼백오십을 먼저 오로 나누면 칠십이 되고 그 다음 칠로 나누면 십이 되고 얘는 이, 오가 돼. 그래서 분모 소인수 분해한 결과를 써보면 이 곱하기 오의 제곱 곱하기 칠이 된다. 그럼 얘가 유한소수라는 말에서 걸러지는 게 누구냐? 어, 칠 거슬려. 그러면은 분자는 누가 돼야 되냐면은 칠의 배수가 돼야 된다 생각할 수 있어. 그럼 분자로 들어갈 수 있는 A로 적절하지 않은 건 칠의 배수가 아닌 십이다. 이렇게 골라줄 수 있어. 사십삼 번에도 유사한 문제인데 이백칠십 분의 x를 소수로 나타냈을 때 유한소수가 돼야 되니까 우선 분모인 이백칠십을 소인수 분해해보려고 해. 삼으로 나눠주면 구십이 되고 삼으로 나눠주면 삼십이 되고 삼으로 나눠주면 십, 그 다음 이 곱하기 오가 돼. 그래서 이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다. 저는 소인수가 작은 거 순서대로 씁니다. 자, 그러면 요 x의 조건은 뭐가 돼야 되냐면 분자에 있는 이 x는 삼의 세제곱을 없앨 수 있는 이십칠의 배수여야 돼. 근데 이십칠의 배수 중에서 백보다 작은 거 몇 개 있는지 이십칠, 이십칠을 두 배한 오십사, 그 다음에 이십칠을 세 배한 팔십일, 뭐 이런 식으로 이십칠을 네 배한 백팔. 그럼 백보다 작은 자연수 x의 개수니까 요렇게 세 개가 된다고 답을 구해줄 수 있어. 십일 페이지에 사십오 번 문제를 볼 건데 x가 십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어. 그래서 거기 있는 십 이하의 자연수를 x자리에 집어넣었을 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걸 골라주래. 물론 분모에는 이랑 오만 있어야 돼. 그러면 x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 얘는 머리로 생각하기보다는 하나하나 집어넣어서 개수가 열 개니까 그렇게 많진 않은 거거든. 그래서 좀 꼼꼼히 확인을 해주면 좋겠고, 자, 일단 일부터 한번 확인을 해볼게. 일을 집어넣으면 일은 가능해. 왜냐면 일은 곱하나 마나인 숫자니까 일은 들어갈 수 있는 자연수고 이도 분모에 이나 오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가능해. 근데 삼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문제에서는 삼이 가능해. 왜냐면 분자에 삼이 있기 때문에 삼을 약분하면 없어지거든. 그래서 분모에 삼이 들어가더라도 삼이 약분될 수 있기 때문에 삼도 가능한 숫자가 되는 거고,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분모에 소인수가 이만 있어서 가능하고 오도 가능하고, 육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인데 이는 좋은데 삼이 거슬렸었거든. 근데 분자에 삼이 있기 때문에 가능해.
근데 칠은 진짜 안 돼. 칠은 뭐 약분할 수 있는 숫자도 안 되고 분모에 있어서는 안 되는 숫자이기 때문에 얘는 안 돼. 팔은 이의 세제곱이야. 그럼 얘는 밑, 밑에 있는 숫자가 이이기 때문에 어, 지수가 이기 때문에 얘는 밑이 이기 때문에 가능하고, 그 다음에 구는 삼의 제곱인데 사실 삼이 하나 약분되고 삼이 한 개가 더 남기 때문에 얘는 안 되거든. 그래서 팔은 가능하고 구는 안 된다. 십은 이 곱하기 오기 때문에 소인수가 이랑 오만 있어서 얘는 가능하다. 그래서 가능한 것의 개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팔, 십 요렇게 찾아주면 됩니다. 얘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되지 않는데 어, 유한소수가 되는 게 아닌가 봐. 자, 그럼 들어가서 분모에 이나 오 말고 다른 게 껴있는 걸 찾으면 될 것 같아. 삼은 들어가면 삼이랑 삼십삼이 약분돼서 사라지고 유한소수가 되는 애거든. 그래서 얘는 문제에 적합하지 않아. 이건 유한소수가 되는 애야. 그 다음 육을 집어넣으면 여기다 육을 집어넣으면 얘는 삼이 약분이 돼서 분자에 이만 남, 분모에 이만 남기 때문에 이랑 오만 남아. 얘도 유한소수를 되게 만드는 숫자야. 자, 그 다음 십일을 집어넣어도 삼십삼이랑 십일이 약분이 되기 때문에 분모에 이만 오, 이랑 오만 있게 돼. 그럼 얘도 유한소수가 되게 하는 애고, 그 다음 십팔을 집어넣으면 삼십삼이랑 십팔을 약분하면 분자는 십일, 분모는 육이 남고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데 육에는 이와 삼, 즉 얘가 유한소수가 될 수 없게 만드는 삼이 껴있기 때문에 사 번이 안 된다. 이렇게 답을 찾아줄 수 있다. 사십구 번은 순환소수로만 나타내어지는 애를 찾는 거다 보니까 유한소수가 되는 조건과 반대로 유한소수는 이랑 오만 있어야 됐잖아. 근데 이랑 오 말고 분모에 다른 게 남는 애들, 뭐 삼이든 칠이든 이런 게 남는 애들을 찾아주면 될 것 같아. 백오십육을 한번 소인수 분해를 해볼게. 얘를 삼으로 나눠주면 오십이가 되고, 그 다음에 얘를 이로 나눠주면 이십육이 되고, 그 다음 이로 나눠주면 십삼이 돼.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이야. 그러면 구가 들어갔어. 그러면은 구를 약분을 해주고 분모랑 분자를 약분을 해주고, 그 다음에 분모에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데 분모에 십삼이 남아있기 때문에 얘는 순환소수가 되는 애다 찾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삼십구를 집어넣게 되면 삼십구는 삼이랑 십삼을 둘 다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되게 만드는 아이고, 그 다음 오십이는 오십이를 집어넣어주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 중에서 얘는 십삼을 약분하면 사가 남고 사랑 밑에 있는 이의 제곱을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 돼. 그럼 얘도 순환소수가 되게 만드는 애다. 근데 칠십팔은 칠십팔을 우리가 분자에다가 집어넣어 보면 얘는 삼십구를 두 배한 숫자이기 때문에 삼십구로 약분해주면 이가 남거든. 그래서 얘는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이분의 일이어서 얘는 유한소수야. 그 다음 백십칠도 삼십구의 배수가 되거든. 얘도 삼십구의 배수가 돼. 그래서 하나, 둘, 셋, 세 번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삼, 구, 이십칠, 삼, 삼, 구, 십일 딱 떨어지거든. 이게 삼십구의 배수거든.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십삼분의 백십칠은 백십칠이 삼십구가 나눠지는 숫자여서 분모에 이만 남겨. 그럼 얘도 유한소수가 되게 만드는 애다. 그러면 순환소수가 되게 만드는 거는 일 번과 삼 번이다 해서 보기 전체 다 꼼꼼히 확인을 해준 후 답을 골라줘야 될 것 같아요. 오십 번은 가와 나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자연수의 개수를 찾아야 하거든. 근데 나 조건을 먼저 확인을 해보면 순환소수로 나타내어진대. 근데 일단 기약분수인 상태에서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약분을 하려고. 칠, 그 다음에 분자는 칠이 되고 분모는 백이 돼. 더 이상 기약분수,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는 상태가 됐고 백을 소인수 분해해주면 이 제곱, 오 제곱이 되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의 분모 상태로서는 유한소수이다. 근데 여기서 지금 나는 내가 되고 싶은 건 순환소수가 되고 싶어. 칠의 배수 중에 오십보다 작은 거 누구 있냐? 칠, 십사, 이십일, 그 다음에 이십팔, 삼십오, 사십이, 사십구 해서 일곱 개. 오십 이하의 칠의 배수는 일곱 개가 나와. 그럼 얘가 순환소수가 되려면 한 번씩 집어넣어 볼게. 칠을 집어넣었어. 그럼 칠은 약분돼서 사라지기 때문에 얘는 유한소수가 되게 만들어. 그 다음에 십사는 이 곱하기 칠이기 때문에 칠 약분하고도 이가 남아서 얘도 유한소수가 돼. 근데 이십일 같은 경우는 삼 곱하기 칠이기 때문에 칠 약분하고 삼이 남기 때문에 얘는 순환소수가 돼. 우리가 찾는 조건에 부합해. 이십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칠이기 때문에 칠을 약분하고도 이의 제곱이 남아. 그래서 얘는 유한소수가 돼. 자, 그 다음 삼십오는 오 곱하기 칠이어서 분자에 있는 칠 약분하고 오가 남아서 얘도 유한소수가 되는 거고, 사십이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인데 칠을 약분하면 이는 유한소수 되는데 삼 때문에 순환소수가 되거든. 이게 내가 찾는 아이가 또 조건이 부합하는 거고, 사십구는 칠 곱하기 칠이기 때문에 칠 약분하고도 칠이 한 개 남거든. 그럼 얘는 또 순환소수가 돼. 그래서 순환소수가 되는 거의 개수는 세 개가 된다. 요렇게 찾아줄 수. 십이 페이지에 있는 문제 오십이 번을 들어가 볼게. 오십이 번 문제 이십사분의 십삼, 백육십오분의 삼을 각각 자연수 n을 곱해서 얘를 둘 다 유한소수를 만들고 싶어. 첫 번째 분수인 이십사를 소인수 분해를 해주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 된다. 그럼 분자에 있는 십삼은 상관없고 요 삼 분모에 있는 삼만 없애면 돼서 n의 조건은 삼의 배수가 되면 된다 써주면 될 것 같아.
그럼 이제 이 번에 있는 백육십오를 소인수 분해를 해볼 건데 오로 나눠주면은 삼십삼이 되고 그 다음 삼으로 나눠주면 십일이 돼. 그래서 얘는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십일분의 삼인데 삼은 이미 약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n의 조건은 십일의 배수가 돼. 그러면 n값은 삼의 배수면서 십일의 배수니까 삼과 십일의 공배수인 삼십삼의 배수가 돼야 하고 그 중에 가장 작은 자연수는 삼십삼이다. 답을 찾아줄 수 있어. 오십삼 번에 사십오 분의 n이랑 칠십 분의 n이 모두 유한소수로 나타내어질 거야. 그러면은 둘 다 소인수 분해, 분모를 소인수 분해해보면 얘는 삼 제곱 곱하기 오분의 n이 돼. 그래서 n의 조건으로는 얘가 유한소수 되려면 삼의 제곱의 배수인 구의 배수가 돼야 하고 그 다음 칠십 분의 일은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어서 n은 칠의 배수가 돼야 돼. 그러면 n을 만족하는 두 개의 공통적인 조건은 구의 배수이면서 칠의 배수여야 되니까 육십삼의 배수가 돼야 되거든. 그럼 육십삼의 배수는 육십삼도 있고 백이십육도 있고 그 다음에 백팔십구도 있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세 자리 수 중에 가장 작은 거니까 백이십육이다 이렇게 찾아줄 수 있... 오십오 번 문제를 보면 팔십팔 분의 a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대. 그래서 일단 요 분수를 먼저 소인수 분해해서 나타내 보면 이의 세제곱 곱하기 십일 분의 a가 돼. 그럼 a의 조건은 유한소수가 되기 위해서 a는 십일의 배수가 돼야 된다 생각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 a는 사십에서 오십 사이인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십일의 배수 중 사십보다 크고 오십보다 작은 우리는 사십사를 선택할 수가 있어. 그러면 얘를 사십사를 여기다가 a 자리에 집어넣어서 써주면 십일 약분하고 이의 세제곱분의 사가 되는데 이의 세제곱은 팔이니까 사랑 약분해주면 이분의 일이 남거든. 그럼 이걸 이제 기약분수로 나타낸 형태가 되고 그럼 그때 기약분수의 분모가 b가 되는 거니까 b 값은 이라고 찾을 수가 있어. 그래서 a는 사십사, b는 이다 라고 값을 찾을 수 있다. 오십육 번에 삼십 분의 x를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대. 그래서 얘를 삼십을 소인수 분해를 했더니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분의 x가 되고 어 유한소수라는 말에 거슬리는 애가 삼이야. 그러면 삼을 없앨 수 있는 x는 삼의 배수가 돼야 돼. 삼의 배수이면서 x는 육십 이하의 자연수야. 근데 얘를 기약분수로 나타낼 때 y분의 십삼이 되려면 얘는 뭐 삼 곱하기 십삼이라든지 인수 중에 하나가 십삼을 갖고 있어야 되거든. 그럼 삼의 배수 중에서 십삼을 인수로 갖는 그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숫자는 삼십구의 배수가 되거든.
근데 삼십구의 배수를 두 배 하면 칠십팔이 되기 때문에 얘는 너무 숫자가 커. 육십 이하여야 되거든. 그럼 x의 조건은 약분해서 삼을 약분하고도 십삼이 남아야 되니까 x는 삼십구가 돼야 되고, 그러면 여기 x자리에 삼십구를 집어넣어서 진짜 약분을 해보면 분모는 십, 분자는 십삼인 분수가 돼. 그래서 y자리, 기약분수에 들어가는 분모의 y자리는 이, 오, 십이 된다 해서 y를 십으로 찾아주고 x는 삼십구가 들어가야 된다 찾아주면.